안녕하십니까. 실버똑티비 강명입니다. 어, 주간보호센터 이 호점 내기 참 쉽지가 않네요. 두 번째니까 쉬울 줄 알았는데 만만치가 않아요. 현장의 여건에 따라서 바뀌는 부분, 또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, 조금만 더 신중했더라면 실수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, 그리고 또 공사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복병들. 예를 들어서 오늘 그 바닥을 타공을 했는데요. 화장실을 실내에다가만 내야 돼서 저희가 밖에도 화장실이 있는데 실내에다만 장애인 시설은 해야 돼서 남녀 각기 장애인 화장실 한 곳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어, 새로 만들어야 되니까 타공을 했어요. 근데 타공하는 과정에 물론 음, 파이프도 나오지만 전선 두 가닥을 건드리는 바람에 그게 또 문제가 생겨서 다시 연결, 결, 연결하느라 되게 많이 애를 먹었거든요. 그런 걸 지켜보면서 야, 정말 이게 아, 정말 대단하구나. 이거 정말 제가 오픈하면 기적인 겁니다. 어, 혹시 그 주간보호센터 오픈 준비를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? 정말로 정말로 속이 숯검댕이가 되셨을 겁니다. 저 충분히 이해합니다. 진짜 제가 다른 점이 여기는 건물 내에 오픈하다 보니까 위층가의 소음 때문에 미안해 감도 있고 또 아래층이 저희가 또 카페가 있어요. 또 카페 사장님께 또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해서 그냥 조금만 소리가 나도 가슴이 조마조마 콩당콩당 뛰고 심장검사를 해봐야 될 만큼 그렇게 음, 마음이 그렇습니다. 죄송해서요. 그리고 이제 이번에 바뀐 사실을 보면은, 아, 전에 했던 그곳은 너무너무 정말 양반입니다. 양반. 거기 가보면은 뜨끈뜨끈하고 현장은 춥고 이제 계속 그 또, 또 차이점이 뭐냐면 거기는 일 층이었고 아무도 없습니다. 주변에 저희 건물밖에 없거든요. 누가 열두 시에 뭐 코를 뚫어도 뭐라 그럴 사람이 있나. 쓰레기가 뭐 폐기물이 나와도 뭐라 그러길 하나. 그리고 다 되어 있던 요양원을 했던 곳이어서 정말 수월하게 어, 진행할 수가 있었는데요. 여기는 일일이 사사건건이 <laughs> 참 복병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시설이 됩니다. 시설 기준과 똑같아서 운영 규정도 아마 시설에서 운영하던 것을 좀 참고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소방법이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장애인에 대한 그, 음, 여러 가지 갖추어야 할 것들이 정말 까다롭습니다. 근데 이게 까다롭다기보다는 갖추라 그러면 갖추는 거죠, 뭐.
음, 그리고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들어갑니까? 계속 계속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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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삽니다. 그리고 최근 음, 주변에 이제 저희가 저희 말고도 네 곳이 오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분들과 어 이제 앞으로 경쟁자가 될 것이냐, 아니면 우리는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는 동반자가 될 것이냐. 저는 동반자가 될 것이고 서로 윈윈 도와주고 친, 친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음, 그래서 그, 그분들과 함께 어, 이 시, 정말 서로가 말만, 말 안 해도 다 아는 그런 어려운 점 있습니다. 혹시 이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물 흐르듯 음, 흘러갈 수는 없는 걸까? 그리고 내가 왜 이걸 또 시작했지? 나 미친 거 아니야? 이런 생각도 사실 솔직히 듭니다. 그리고 이번에 이제 새로 바뀌는 그런 규정, 저 군포시에서는 아마 제일, 제일 먼저 첫 번째 심사 대상이 저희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없습니다. 잘 모릅니다. 공무원도 이제 알아가야 되고 그냥 계속 두들기면서 돌다리 두들기듯 그렇게 해야 되고, 뭐 제가 행정처분 받거나 뭐 벌금을 냈거나 뭐 이런 일이 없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이제 심사위원 오 인의 심사위원이 구성이 됐다고 합니다. 어, 첫 번째 그 현재 공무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단에, 그리고 세 번째는 교수님, 그리고 뭐 관장님, 그리고 또 한, 한 분은 누굴까요? 보건복지부인가요? 아니, 그거는 제가 다시 알아서 말씀드리겠고요. 어쨌건 구성이 됐다니까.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하얀 눈이 밤새 내렸어요. 그 신작로에 아무도 밟지 않은 그 길을 제가 가야 됩니다. 어, 좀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너무 큽니다. 너무 신경을 썼더니 이 오른쪽 어깨가 계속 신호를 보내옵니다. 이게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이게 과연 뭐 선구자인가요? 일송정 푸른 소래, 응? 늙어 늙어 갔어도 한 줄기 해란강은 뭐, 뭐였죠? 음, 아마 이게 잘 되면 기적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새롭게 바뀐 것은 어, 의사, 저의 의사 진단서, 뭐 신경, 신경적이나 아니면 그 정신질환이 있는지 그것도 받아와야 되고, 범죄사실 확인서, 뭐 물론 이런 게 직원도 다 이제 해당이 돼서, 음, 그리고 건강검진이 굉장히 까다로워졌습니다. 저의 건강검진, 직원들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운영회의, 반드시 해야 되고, 그 운영회의에 대한 이제 운영위원이라던가 구성을 잘해서 이걸 아마 굉장히 음, 심도 있게 볼 것, 다뤄지고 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회계, 그 운영 계획, 그리고 또 예산안 이런 것들 다 첨부가 된다고 하고, 그 이외에도 바뀌는 게 많습니다. 차차 생각나는 대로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. 저, 저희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혹시 이름, 좋은 이름이 있으면 좀 이렇게 밑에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